지금까지 투망 연습을 좀 했습니다. 몸풀기였습니다. 아, 진짜 오늘 고기 너무 안 나옵니다. 고기 구경을 못했어요. 아까 몸풀기 던지기 세 번 하고 한 번도 <laughs> 던지지 못했습니다. 아, 여기 한 분이 지금 또 잡고 계시는데요. 자, 뭘 잡으셨나. 뭐, 고기가 <laughs> 안 보입니다. <laughs> 작은, 작은 저, 새전어 두 마리 보이네요. 아, 이 정도로 오늘 고기가 들어오질 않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예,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